자, 그러면 제1편 행정 기초이론 부분이죠. 자, 행정학은 거의 대다수 교재가 어떤 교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7편으로 이루어졌습니다. 7가지 부분이죠. 제 첫 번째가 1편이 행정의 기초이론 부분입니다. 그리고 2편은 정책 파트입니다. 정책론이 되겠죠. 그리고 3편은 조직이론 부분입니다. 4편은 인사행정 부분. 그 다음에 5편은 재무행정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6편 이 부분은 자, 행정에 대한 뭔가 통제, 행정계획에 관한 부분입니다. 7편이 보통 지방행정 부분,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자, 이 중에서 우리가 제1편, 자, 이 부분은 가장 방대한 분야입니다. 이론이 가장 많은 부분이죠. 그런데 옛날 한때 우리가 행정의 기초이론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나올 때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전체적으로 이제 쭉 나오니까 어쨌든 1편에 대한 비중은 좀 줄이면서 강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편에서 보통 오늘하고 다음 주에서 보통 2주하고 2주 하면 조금 몇 시간 부족할 겁니다. 그래서 3주차에서 한 2시간 정도 더 하고 이렇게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1편 부분은 자, 행정이 무엇이냐, 행정의 의에 관한 부분, 현대행정 이해에 관한 부분, 또 행정학의 접근 방법, 행정이론의 발달 과정에 관한 부분이 정리됩니다. 그럼 행정의 기본 가치, 즉 행정철학, 행정이념, 행정문화에 관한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 제1장 행정의에 관한 부분이죠. 이 중에서 제1절 행정과 행정변수에 대한 부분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한 세 가지 부분이 되겠죠. 자, 첫 행정기능과 특징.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공공재로서 행정에 관한 부분. 그 다음에 행정 변수와 기능에 관한 부분입니다. 가장 기본적 기능이죠. 이 중에서 자, 공공재로서 행정에서 재화나 서비스 유형에 관한 부분이 가장 어쨌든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 중에서 행정 기능과 여기에는 특징에 대한 부분 우선 보겠습니다.
자, 행정에 대한 개념 정의할 때 행정 개념은 두 가지 입장에서 개념 정의 가능합니다. 여러분, 행정법을 배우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행정법을 선택한 사람. 행정법 첫 시간에 행정 개념을 가지고 정의합니다. 그래서 첫째가 행정법학적인 행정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행정학적인 행정 개념. 행정을 대상으로 하는 학문이지만 행정법학과 행정학은 접근 방법이 전혀 다릅니다. 우선 우리가 행정의원부터 말을 하면 행정의원은 administer 이렇게 표현합니다. Administer라는 말은 봉사다, 집행하다 이런 의미를 가집니다. 행정이라는 것은 국민에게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에게 봉사하는 활동입니다. 이것이 행정의 어원적 개념입니다. 또 행정 개념은 역사적으로 성립하면서 발전해 왔습니다. 역사적으로 성립했다는 것은 행정 개념은 민주주의 이론이죠. 특히 권력분립 이론과 더불어서 성립되고 발전해 왔습니다. 우리가 권력분립 이론 하면 가장 대표적으로 로크의 이권분립 이론이 있습니다. 몽테스키에서 완성됐던 삼권분립 이론이 있습니다. 삼권분립. 국가 권력을 입법, 사법, 행정으로 구분합니다. 이렇게 해서 각각 다른 기관이 그 기능을 담당해서 국가 권력 간의 견제 균형을 위해서 서로 권력 남용을 방지합니다. 궁극적으로 국민의 자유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 권력 분립의 목적입니다. 이와 같은 이때 권력 분립 이론과 더불어서 성립되고 발전해왔던 것이 행정 개념이죠. 그럼 행정을 대상으로 연구하는 행정법학은 어떤 개념이 있느냐? 행정법학적 행정 개념은 크게 중요한 부분이 아니죠. 이런 부분이 있다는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엘리네카 같은 법학자가 주장했던 것이 삼권분립 공제설입니다. 국가 권력을 입법, 사법, 행정으로 구분하고 이 중에서 행정을 적극적으로 개념하지 않고 행정이 무엇이냐? 권력분립 이론 중에서 그 중에서 입법도 아니고 사법도 아니고 나머지 일체의 모든 국가 작용이 행정이다. 이렇게 정의하니까 이것을 소극설 또는 삼권분립 공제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독일의 법학자 오토마이가 주장했던 것이 국가목적 실현설입니다. 행정이 무엇이냐? 법질서 아래서 국가 목적을 적극적으로 실현하는 활동이 행정이다. 여기서 국가 목적은 공익을 말합니다. 이를 조금 더 발전시키시, 자, 그 다음 나오는 이때 우리가 바로 결과 실현설, 흔히 말할 때 양태설이랍니다. 행정이 무엇이냐? 법 아래서 무엇을 실현하는 것이냐? 구체적으로 공익을 실현하는 사무 전체가 행정이다. 이렇게 보는 것을 양태설. 또는 이때 우리가 이것을 결과 실현설입니다. 공익이란 결과를 실현하는 모든 행위가 행정이라고 합니다. 다만 법질서 아래서 그것이 이루어지죠. 그리고 부정설은 법규범은, 자, 이때 법규범을 개입하는 법적 작용에 불과한 행정이다. 행정의 독자성을 부정하는 것을 부정설이라고 합니다. 그다음 행정과정설. 자, 이것은 미국의 행정법학계 행정 개념이죠. 자, 미국에서는 독립규제위원회라는 조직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조직 하나 활동을 중심으로 행정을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독립규제위원회가 수행하는 준입법적, 준사법적인 규제하는 작용이 행정이다. 그렇게 볼 때 행정과정설이랍니다. 한때 행정법학적 행정 개념도 가끔씩 나왔었죠. 근데 요즘은 나오지 않은 지가 오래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정학적 행정 개념에 주로 관심을 가지고 이것도 주로 정리하면 되겠죠. 자, 행정학이 성립된 것은 언제냐? 1887년. 윌슨에서, 우드로 윌슨에서 행정연구라는 논문이 자, 그 당시에 나왔습니다. 그것을 행정학의 시작으로 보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때부터 해서 우리가 행정학은 역사적으로 쪽에서 시대적으로 봤을 때 여러 가지 행정 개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4가지 정도, 5가지 정도로 보통 행정학적 행정 개념을 정의합니다. 첫째, 행정학이 성립되고 초기에 있어서 발달한 이론을 행정관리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통치 기능설이, 자, 이것이 우리가 바로 시대적으로 봤을 때 경제와 극발 계류. 자, 이때 나왔던 것이 통치 기능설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행정 행태설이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사임은 바나드 등에서 주장한 행정이론이죠. 그 다음 후정 발전을 모색했던 우리가 발전 기능설이 있습니다. 또 행정학적 행정 개념은 네 가지 개념 위주로 정리하면 될 겁니다. 이때 행정관리설은 언제부터 성립됐냐? 1887년. 이때부터 성립해서 언제까지? 보통 1930년 이전까지. 자, 행정 성립 초기 행정이론을 행정관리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행정이 무엇이냐? 행정은 이미 결정된 정치나 법령을 어떻게 하느냐? 집행하는 것 또는 관리하는 것이다.